把它贴在白板上。第二一个，我们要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안 됐었나 봐요. 왜 이러죠? 이거는 약간 마라 맛 나는 건가?
마라야.
맛있어. 예, try. 불닭을 처음 먹는 우리 꼬마. <laughs> 야, 물 준비 안 했어? 양이 딱 맞다. 나 유기 찾았다.
근데 이건 학교 건데? 학교에서도 이거 받아.
그냥 이 정도야. 쉬운데?
Thank you so much.
放一点结束在내 안에 넣으라고.
아, 티슈 together. Yeah, I know, I know. Thank you.
谢谢。
谢谢. 레모네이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괜찮아? 잠이 끼지?
응.
진짜 맛있다. 엄청 맛있겠다, 그치? 말레이시아 살면서 제가 알고 있는 것들, 그리고 제가 드릴 정보들 제가 소소한 일상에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예쁘게 봐주시고요. 이거 보고 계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엄마 뭐해?
엄마 뭐해?
뭐해?